실적 호전주예요. 3분기까지는 9,421억 정도로 매출액이 상승했죠. 또 영업이익 465억, 3배 가까이 증가하는 모습 보였고, 당기순이익을 봐도 239억, 그야말로 어닝서프라이즈 예상되죠. 거래량과 수급 개선 보이고 있고, 주요 이평선 뚫고 올라갔고. 안녕하세요. 파이낸셜 증권방송 주식마스터입니다. 지금 시간은 2월 15일 오전 9시 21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장중에 추천 종목 상승 모멘텀 확보하고 위로 열려있는 종목 추천드리려고 촬영하게 됐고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대창이라는 종목입니다. 대창 1985년 11월에 설립된 회사인데요. 2000년 8월에 상장을 했고요. 주요 업은 비철금속류 중 동과 아연의 합금인 황동 관련 제품을 생산 판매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총 12개 회사에 속해 있는 대창그룹 소속 자회사입니다. 이 업 자체가 기초 소재 산업으로서 경기 변동에 따라 급격한 변동을 보이진 않아요. 다만 경기 변동에 어느 정도 선행되는 편이고, 현재 국내 이제 동업계는 과점 체제를 이루고 있어서 이렇게 시장 흔들리고 할 때 비교적 안정적인 시장 상황 연출해 나갈 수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볼 때 실적 호전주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3분기, 지난해 3분기까지가 이제 최근 실적 발표됐는데, 이제 곧 4분기 합산해서 작년 실적 합산해서 발표가 될 거예요. 3분기까지는 6,680억 정도였는데 지난해는 9,421억 정도로 매출액이 견조하게 상승했죠. 또 영업이익 측면에서 보면 139억 정도였다가 465억, 2배 이상, 3배 가까이 증가하는 모습 보였고, 당기순이익을 봐도 47억 정도였는데 239억, 그야말로 어닝서프라이즈 예상되죠. 이 부분 앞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시장 흐름이 이렇게 불안정하고, 뭐 지정학적 리스크는 어떻게 통제가 가능한 부분이 아니잖아요. 불안정하고 불확실성이 커져가는 흐름에서 실적 호전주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격 방어도 잘하고 시장 상황이 개선되면 빨리 치고 올라올 수 있어요. 지금 당장은 지금 음봉이에요. 전일 뭐 이구산업 같은 경우에도 추천드릴 때는 보합권이었어요. 그 언급 드리면서 이구산업은 뭐 지금 양전에 성공했다고 했는데 그날 전일자의 상한가 바로 장중에 진입했죠. 이렇게 다소 이제 시장 흐름에 따라 등락이 있을 수 있고 밀릴 수도 있고 한데, 분할 매수로, 신규 종목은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잃지 않는 매매 가능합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 최근 거래량은 못 속이죠. 거래량과 수급 개선 보이고 있고 전형적인 양음양 패턴을 보일 거라고 생각해요. 금일은 밀릴 수 있어요. 눌릴 수 있는데 양음양으로 올라가는 패턴 보일 수 있고, 거래량 터졌을 때 주요 이평선 뚫고 올라갔고 어느 정도 이제 이평선 수렴 후 발산 시세 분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서 추천드렸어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잃지 않는 매매 가능해 보이는 종목입니다. 참고하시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 초반에는 코스피 코스닥 양전에 성공하는 모습 보였는데 이제 또 밀리고 있죠. 증시에서 이제 악재나 호재보다 더 안 좋게 민감하게 반응되는 게 불확실성이에요. 불확실성인데 지금 이 부분 지정학적 리스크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죠. 푸틴 이외에 누구도 알 수 없을 건데, 실제적으로 과거 통계를 봤을 때 뭐 9.11 테러도 있었고, 크림반도 실제적으로 러시아 크림반도 침공 사태도 있었고, 뭐 아프가니스탄 철수 이슈도 있었고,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 고조됐을 때 이런 이슈들이 증시 방향 자체를 바꾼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기업 펀더멘탈에 입각해서 주가 회복되는 모습 보였고 전고점을 뚫는 모습 보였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시장 많이 흐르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실 거고 개별 종목 대부분 손실권에 있어서 걱정 많이 되실 텐데 지금은 시간이 약입니다. 이 부분 꼭 유념하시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내일도, 아니 오늘 장중에 추가로 이제 촬영을 할 수도 있고요. 내일도 좋은 종목 발굴되면 유튜브를 통해 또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